저도 한 두 시간째 앉아 있으니까 엉덩이가 들썩거리는데 오죽하시겠습니까? 네. 지난 시의회에서 한번 토론을 했었기 때문에 예, 저는 좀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우선 어, 시의회에서는 여러 차례 토론을 했는데 국회에서 토론을 하게 된 건 굉장히 어, 진일보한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시의회에서 토론하면 맨날 시의원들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니, 우리는 권한이 없습니다. 다 좋은데 대찬성하는데 우린 권한이 없습니다. 국회의원과 정부와 얘기해 보십시오. 이 얘기를 거의 한 십사 년째 듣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이런 토론회를 하고 있고 그 변화를 추구하고 있는 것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 자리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원들은 주인공들 모두 가셨지만 보좌관들이 앉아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전달할 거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새 정부 교통정책에 대한 평가인데요. 가장 저는 눈에 띄었던 것은 광역교통청을 통합 운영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긍정적이었습니다. 어, 그동안 시에서 이걸 관리하다 보니 어, 그러면 소위 말해 아까 옆에서 먼저 발제하셨던 두, 두 분들이 공통적인 얘기가 그 비전과 철학이 없다, 종적인 총론적 계획이 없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지자체의 업무였습니다. 이 교통 문제는. 버스 교통 문제나 지하철 교통 문제는 지자체 업무니까 당연히 중앙정부에는 전문가도 없고 비전도 없고 대통령인데 그거는 시장의 공약이지 대통령의 공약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왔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한층 발전시켜서 이것을 어, 국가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내셔널 수준으로 끌어올린 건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미안하지만 그거 제외하고는 예, 아무것도 없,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어, 빈칸으로 채, 놓여져 있다. 그걸 채워줘야 되는 게 지금의 임무다. 그리고 여기 계신 국, 어, 교통부, 국토교통부 대중교통과장님의 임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문제점을 네 가지 정도 찝어봤는데요. 그 정책의 문, 그 지금 저 문재인 정부의 공약을 중심으로 한 문제점의 첫 번째, 적폐 청산을 위한 노력이 부족하다. 대표적으로 부산 지하철에서 어, 그 파업 작년에 어, 다대선에 대한 비정규직을 투입하고 아예 무인 운전하겠다는 것에 대항해서 파업을 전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 죄다 해고하고 사십 명을 해고하고 어, 수백 명을 징계를 했는데 그게 법원에서 부당해고라고, 어, 노동위원회도 부당해고라고 결정이 나왔는데 그 부당해고 결정에 대해서 사장이 이행도 안 하고 있고 더군다나 이렇게 불법행위를 저질렀던 사장에 대해서 어, 연임을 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적폐청산 노력이 먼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내용이 빠져 있다. 두 번째, 철학과 비전이 부재하다. 이건 앞에서 말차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특히 노후와 인력 부족 등의 안전 문제에 대한 구체적 대책이 없습니다. 그 네 번째, 산재, 감정노동 등 노동 분야 처우 개선에 대한 대안이 어, 교통정책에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새 정부의 정책 혁신 방향을 다음과 같이 좀 제시하겠습니다. 첫 번째, 효율성 중심의 지하철 운영이라는 적폐를 청산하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효율성 중심이라는 말이 효율성이 곧 그 아까 먼저 발제한 경쟁과 등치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저는 효율성의 반대, 반대말은 그 인간 존엄성의 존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아까 구의역 사고를 누가 말씀하셨는데 구의역 사고에서 사실 우리가 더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사실은 세 명이 돌아가셨습니다. 스크린도어 사고로. 그 출입문에 끼어서 사람이 사지가 뒤틀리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신을 치우고 지하철을 재개통하는데 몇 분이 걸린 줄 아십니까? 십오 분 걸렸습니다. 그리고 구의역 때는 이십사 분 걸렸고요. 여러분들이 지하철을 타다가 거기 승강, 거기서 끼어서 무슨 일을 당하면 십사 분 만에 다시 우리의 시신은 치워지고 재개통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하철은 정시 운행이 돼야 되니까요. 바로 이런 것들이 저는 효율성 중심의 운영의 한 단적인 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하철은 무조건 다녀야 되고 제 시간에 와야 되고 이런 것들 중심으로 어, 정책이 돌아가고 국민들이 생각하는 것, 음, 이런 것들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사람 중심 경영 패러다임으로 전환해야 된다는 바로 이런 것들의 패러다임을 바꾸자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비용 논리도 좋고 아무리 것도 좋지만 삼 일 내내 운전시켜가지고 어, 과로사로 죽게 하는 게 이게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바꿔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 신규 시설물 정비 인력 및 교통약자 도우미를 채용해야 된다는 건데, 아까 말씀하셨지만 어, 이게 일본에서 한국에도 동시에 교통약자, 교통을 기본권으로 인식하는 법이 제정됐다고 하는데, 그게 어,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알기로는 일본은 이천사 년도였고 저희는 그보다 좀 뒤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이거를 바리케이트 제거법이라고 하는데, 교통약자 바리케이트, 바리케이트 제거법을 어, 만들면서 일본은 어, 일종의 채용을 했습니다. 교통약자 도우미라는 인력을 정규직으로 어, 기존에 있던 인력 중에 활용을 해서 채용을 해, 채용을 하고 티오를 늘렸는데, 저희는 단 한 명의 티오도 늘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기존에 있던 직원들이 겸업해서 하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한 구의역 피에스지 사고도 마찬가지인데요. 안전시설은 엄청나게 설치를 해놓고 정비 인력은 한 명도 안 뽑습니다. 기존에 했던 사람이 또 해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바로 대표적인 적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간답게 쉴 권리를 보장을 위한 적정 인력 충원이 현재 지하철 분야에서는 가장 큰 적폐로 나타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국회에서도 말씀하셨고 말씀하셨던 국민기본권인데요. 현재 국민기본권에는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동권이. 근데 어떻게 표현되어 있냐면 차별적 조항으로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동권이 어, 장애인이나 노약자들이 아까 얘기한 바리케이트 법 제거법처럼 차별금지법으로 보존되어 있는데, 아니, 존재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자유권적 기본권으로 헌법상 표시되어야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 신체의 자유 내지는 행복추구권 이 조항에 모든 국민은 이동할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 이동해야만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권리가 보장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하면, 어, 예를 들면 어, 우리가 어, 예전에는 직장이라고 하는 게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는다는 전제로 설계가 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대공장에서 공장이 설치가 되면 그 집들은 그 주변에 이렇게 만들어져서 일종의 맨체스터처럼 이런 도시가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여기 계신 분은 모르지만 저는 집이 광명입니다. 어, 가장 멀리 사시는 분은 제가 알기로 대전에서 출퇴근하시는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고는 내가 생존하고 생활할 수 없는 어떤 시스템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자유권적 기본권, 헌법상의 기본권으로 명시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헌법상의 기본권을 명시가 됐을 때의 뭐 것들은 좀 이따 설명을 하고요. 두 번째 과제는 이것들을 그냥 헌법에만 넣을 게 아니라 그거를 구체적인 과제로 실현할 수 있도록 기업 내에 유엔지피라고 있습니다. 유엔의 그 기업 인권 가이드라인이라고 있는데요. 이 유엔지피를 따를 수 있는 인권 경영실을 철도 공사와 지하철 공사 이런 데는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공공성을 실현할 수 있는 부서를 설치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실현이 되지 않습니다. 구현되지 않고. 두 번째는, 아, 세 번째는 경영평가를 공공성 인권평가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번에 철도에서 기관사들이 저거 하고 계시죠? 그 준법투쟁. 그 왜 하고 있냐면 그 씨씨티비를 설치한다는 겁니다. 기관사들이 일하는 공간에. 그런데 그것은 물론 시민 안전과 안전을 위해서는 대단히 필요한 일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일하는 사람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이거든요. 그럼 이것들을 내부에서 조율하고 조정할 수 있는 내적 통제 장치가 필요하다는 거죠. 도, 논의 장치가. 두 번째는 재정 혁, 어, 두 번째는 재정의 혁신인데요. 이건 앞서 얘기했듯이 쉽게 얘기하면 파리처럼, 예, 파리나 뭐 교통, 교통유발금이나 이런 데처럼 그 대기업에게, 지금 대기업이 칠백조 원 가까운 돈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준 조세 개념으로 대기업들에게, 어, 왜냐하면 본인들이 종로나 특히 삼성 같은 경우에 강남에다가 자기 강남공화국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다 자동차 타고 출퇴근합니까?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지. 그럼 그거에 대한 이익을 당신이 보니 당신들이 대중교통 이용에 대한 부담금을 예, 지라라고 해서 소위 말해 세금을 부담하는 것이죠. 서울시는 이걸 못합니다. 왜냐하면 서울시는 세금 부담할 권한이 없습니다. 우리 시대적 과제가 그거지 않습니까? 재벌의 곳간을 열어서 그것을 이제 소위 말해 분수 효과처럼 이렇게 뿌리는 게 목표라면, 그런 세금을 신설한다면 어, 저희가 교통복지에 대한 비용 부담을 어, 이동 어, 이, 어, 해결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아까 앞서 발제하셨던 그 건설 회계 관련해서는 신규 건설을 어, 대신에 이제 기존 안전시설 중심으로 통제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철 구간, 경전철, 버스 등을 통합 운영하는 계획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배구조의 혁신인데요. 지금은 어, 기업으로 존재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해관계자 융합형 지배구조로 바꿔야 될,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파리 같은 경우가 그렇죠. 이용자가 전체 이사 중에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동자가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고 정부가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혁신을 한다면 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공공성을 실현하는 방식으로 파리 교통공사에서 이번에 조사했을 때 유심히 봤던 그리고 크게 느꼈던 것은 전체 이사 중에 절반이 여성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돼 있냐면 그 프랑스의 공기업법에는 특정 성이 오십 퍼센트 이상의 경영진을 독점할 수 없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는 무조건 여성을 뽑도록 돼 있다는 것이죠. 즉 공기업의 공공성을 실현해내는 다양한 방법 중에 이러한 어떤 채용이나 인적 구성이나 이런 데서의 공공성 획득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통합운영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인데요. 아까 얘기한 것과 같습니다. 아, 통합운영 시스템이 왜 중요하냐면 예를 들면 지하철과 철도가 지금 다르게 운영되고 있는 게 철도는 어, 우리보다 철도 구간은 좀 운영 시간이 짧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하철 철도가 연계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어, 해결할 수 있고 마을버스 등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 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어, 요것만 좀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장 운행을 하잖아요. 저희 추석 때도 연장 운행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같이 바보 같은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통합 운영이 안 되기 때문인데 연장 운행을 함으로써 하루에 천억 가까운 돈을 씁니다. 그런데 차라리 그 돈이면요. 지금 이게 이 제도가 언제 만들어졌는지 살펴봤으니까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그 전두환 정권 때 만들어진 제도더라고요. 그때는 뭐였냐면 다들 고속버스를 타고 다니니까 고속버스에서 내려서 택시를 타야 돼가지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언론에서. 그러니까 지하철을 연장 운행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물론 케이티엑스나 어, 버스를 고속버스로 귀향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도 제 차로 갑니다. 막히든 안 막히든. 그리고 만약에 고속버스 터미널에 내리면 걔 택시 탑니다. 차라리 천억이면요. 택시비를 전액 다 지불해 주는 게 낫습니다. 예, 고속버스 내리는 사람한테 오만 원씩 돈을 주는 게 그래도 제가 보기엔 더 이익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어, 통합 운영이 된다면 심사숙고하고 바꿀 수 있다는 것이죠. 어, 마지막으로 대중교통 개혁을 위한 노동조합 역할입니다. 첫 번째, 어, 저는 제안하는 게 헌법 개정 운동본부를 제안합니다. 이동권을 헌법에 명시하기 위한 어, 그 노동조합과 시민단체가 함께하는 어, 국민운동본부 같은 것을 좀 제안하고요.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헌법을 개정하는 문제가 아니라 국민들에게 철도와 지하철은 그리고 버스는 상품이 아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부여해야 될 권리다. 권리를 실현하기 위한 것이다라는 걸 알려줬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이걸 통해서 이제 안전 없는, 안전이 없는 철도안전법 개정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수익 구조를 개혁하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런 활동들을 좀 하고, 그다음 경영참가와 광역교통청에 직접적으로 건설에 참여하는 이런 역할들을 노동조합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수도권 대중교통공사의 통합 운영을 좀 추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안전 중심의 그리고 사람 중심의 운영을 위한 안전 시스템 구축과 인력 충원 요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생뚱맞은 얘기지만 저희가 서울 지하철과 도시철도가 통합을 했습니다. 저는 이게 아주 좋은 시그널이라고 보는데요. 철도는 그거잖아요. 에스알과 분리해서 경쟁시키니 효율적이다. 그러니까 국민이 편익을 본다라고 했, 했던 것이 기존 정권의 주장이었다면 이제 다른 패러다임은 서지도철이 통합하니 더 나아지더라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저희는 시대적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지도철 노조가 서울교통공사를 올바르게 국민의 그 시민들의 품으로 돌려 세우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